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06회 정읍시 임시 제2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안건 심사 결과 보고서와 접수 등 의사 현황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1항 호남고속철도 소음대책 촉구 권한을 상정합니다. 동 건안을 발의하신 이익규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 및 건의문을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철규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신태인 북면 정우 감곡이 지역구인 정읍시의회 이익규 의원입니다. 지난 4월 2일 호남 고속철도 개통 이후 전국 반나절 생활권, 전북 서남권 중심지 등 지역 주민의 생활과 경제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면서 개통 6개월째를 맞이하고 있지만 호남 고속철도 주변 지역에서는 극심한 소음 때문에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받는 등 생존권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호남 고속철도 개통 이후 정읍시 방음벽 설치 대상지 조사 결과 총 32건으로 파악되었으나 한국철도시설공단에서는 소음 측정 기준에 맞는 3개소만 방음벽을 설치할 계획인 것으로 확인이 되는 등 비현실적인 현행 철도 소음 측정 방식과 규정 때문에 피해 지역 대부분이 방음벽 설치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는 심각한 현실을 하루빨리 개선하고자 건의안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호남 고속철도 소음 대책 촉구 건의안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호남 고속철도 소음 대책 촉구 건의안. 지난 4월 2일 호남 지역 경제 활성화 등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2009년 착공 이후 6년 만에 호남 고속철도가 개통되었습니다. 그동안 운행 노선과 요금 문제, 정차역 등 지역 간 갈등과 반목이 많이 있었지만 전국 반나절 생활권, 전북 서남권 중심의 교통물류 중심지 등 지역 주민의 생활과 경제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면서 호남 고속철도 개통 6개월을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 및 경제에 많은 변화와 발전을 가져다 준 반면에 시속 300km 속도로 일일 32회씩 왕복 운행되고 있는 호남 고속철도 주변 지역에서는 밤낮 없이 들려오는 극심한 소음으로 주거 및 수면권 침해 등의 생존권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현재 호남고속철도 개통 이후 한국철도시설공단에 접수된 방음벽 설치 요구 민원 총 171건 중에 정읍지역에서 발생한 민원은 27건으로 확인되었으며, 또한 정읍시 방음벽 설치 대상지 조사 결과 총 32건으로 파악되었고, 피해 지역 주민의 소음 측정 요구에 따라 9개소에 대하여 직접 철도 소음을 측정한 결과 소음 피해가 심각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에서는 호남고속철도 소음 피해 예방을 위해 <clears throat> 환경영향평가 결과를 반영하여 <clears throat> 기준치 초과가 예측되는 장소는 개통 전에 방음벽을 모두 설치하였고, 개통 이후 실제 열차 운행에 따른 소음 측정 결과 오송역에서 광주 송정역 간 전체 182.3km 구간 중 등가 소음도 기준치인 60데시벨을 초과한 것으로 조사된 26개소에 대해서만 2015년 12월 말까지 추가로 방음벽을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어 현실에 맞지 않는 소음 측정 기준 때문에 상당수 피해 지역이 방음벽 설치 대상에서 제외되었고, 현행 기준으로는 계속해서 방음벽 설치가 불가한 것으로 나타남에 따라 소음 공해로 인한 지역 주민의 생존권 침해가 계속되는 등 지역사회의 커다란 문제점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국토교통부, 환경부, 한국철도시설공단 등 관계기관에서는 현실을 반영할 수 있는 소음 측정 방식을 새롭게 마련하여 측정 결과에 따라 방음벽을 설치하는 등 지역 주민 모두가 극심한 소음 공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긴급 대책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환경부 고시 소음 진동 공정시험 기준에 따르면 우리나라 고속철도 소음 기준은 주 야간 등가 소음도가 60데시벨로서 한국철도시설공단에서는 환경부 고시 기준에 따라 등가 소음도가 60데시벨 이상인 경우에만 방음벽을 설치하도록 하고 있어 실제적인 소음 피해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비현실적인 소음 측정 방식 때문에 방음벽이 설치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행 소음 측정 방식은 고속열차가 지나갈 때 발생하는 초고소음 측정치가 아닌 주간은 1시간씩 2회 측정하여 산술 평균값인 등가 소음도 측정 방법으로 실시하고 있어 이러한 측정 방식은 실질적인 소음 피해 현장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제로 지난 7월 정읍시 입암면 동북마을의 경우 고속열차 통과 시 세 차례의 소음 측정 결과 각각 83.2데시벨, 79.8데시벨, 75.7데시벨로 나타나 방음벽 설치 기준을 초과하고 있지만 등가 소음도 측정 방식에 따른 최종 소음 측정치는 55.7데시벨로 결국 방음벽 설치 대상에서 제외되는 등 민원 발생 장소 중 9개소에 대한 순간 소음을 측정한 결과 모두 최저 64.2데시벨에서 최고 86.3데시벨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읍시 전체적으로 32개소에서 방음벽 설치를 요구하고 있지만 소음 측정 설치 기준에 맞는 3개소만 금년도에 설치할 계획인 것으로 파악되어 더욱 정읍 시민의 기본적인 생활권 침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6월 30일 환경부가 소음 진동 공정시험 기준을 개정하면서 1일 열차 통행량 30대 미만 및 신설 노선에 한하여 열차의 최고 소음도와 배경 소음도 차이에 따라 철도 소음도의 최대 4.8데시벨까지 보정값을 적용한다는 내용을 단서로 규정하여 결국 이미 개통 운행 중인 호남 고속철도는 대상에서 제외되는 등 심각하게 소음이 발생하고 있는 현장을 애써 외면하면서 문제점 해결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정읍시의회는 정읍시민의 기본 생활권 보장 및 축산업계의 피해 최소화를 위해 지역 주민들의 간절한 염원을 담아 다음과 같이 건의하오니 방음벽 설치 기준 완화 등 보다 현실적인 대책을 성의 있고 책임 있는 자세로 확실하게 마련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하나, 현행 소음 측정 기준을 등가 소음도 측정 방식 대신 최고 소음도 측정 방식으로 전환하여 소음 현장에 대한 현실을 반영하라. 하나, 지난 6월 30일 개정된 소음 진동 공정시험 기준 철도 소음도 보정값 적용 대상인 1일 열차 통행량 30대 미만의 신설되는 노선에 하여 적용한다 라는 단서 조항을 삭제하라. 하나, 호남 고속철도 주변 주거지역 및 축산업 활동지역에 대해서는 철도 소음 측정 기준에 관계없이 방음벽 설치 의무화 등의 소음 저감 대책을 강구하라. 2015년 10월 14일 정읍시의회. 이상과 같이 호남 고속철도 소음대책 촉구 건의안을 제안하오니 본 건의안이 채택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하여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 정읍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